제가 금방 그 말에 우리 대표님 입장은 너무 잘 알아요. 근데 모순이 조금 있다. 그게 뭐냐면 학습을 하는 게 어려운데 그것까지 내가 어떻게 라고 했잖아요. 근데 제가 앞에 설명드렸던 게 뭐예요? 에이아이를 내 선생님으로 내가 의존하기 위해서는 얘가 나를 잘 알아야 된다 했죠. 그러면 우리 대표님이 오늘 배운 내용들 있죠. 예를 들어가지고 뭐 물론 실습에서 캡컷에 뭘 눌러야 되고 어쩌고 저쩌고 이건 힘들 수 있어요. 근데 인사이트는 내가 넣을 수 있다는 거. 예를 들면 컷과 컷 사이에 연결 부분을 자연스럽게 하는 게 나는 어려웠어 라고 말할 수는 있겠죠. 그리고 효과음을 어디 가서 생성했더니 앞부분은 너무 좋은데 뒤에 음질이 별로였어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오늘 뭐 이도규가 이야기하는데 식빵이 잼이 어쩌고 저쩌고를 설명해줬어. 이런 거는 남겨놓을 수 있겠죠. 그죠? 자, 그러면 이게 지피티한테 학습이 됐어. 나중에 블로그로, 아, 일기장으로 써줘 했어. 그러면 대표님 오늘 저랑 학습한 거 내일 되면 모레 되면 잃어버리잖아요. 근데 그거 하지 말라고 지금 제가 예습으로 다 지금 전환을 한 거죠. 그러면 그 예습하는 시간 동안에 배운 거를 우리 지금 대표님 노트 너무 잘하시는데 필기를 하실 거 아니에요? 필기 안 하세요 혹시? 필기 안 하시는 분 손 한 번만 들어주세요. 다 하신, 대표님 안 하시네. <laughs> 장난이고요. 그래서 필기를 하시는 게 힘들다면 음성으로 녹음하세요. 휴대폰에 네이버 클로바라고 있어요. 아시죠? 음성으로 하세요. 보고 나서 아, 저한테 질문하듯이 하시면 되죠. 내가 봤는데 이거는 조금 힘든 것 같아. 어떻게 해야 돼? 또는 아, 이거 너무 좋은데 이렇게 응용도 괜찮을 것 같아. 자, 그러면은요, 우리가 저도 마찬가지예요. 이게 단기 기억이 있고 장기 기억, 중기 기억이 있잖아요. 그러면은 그 단기 기억에는 내가 지금 당장에 어 이게 좀 힘드네, 나중에 찾아봐야지라고 생각은 하시는데요. 근데 마음속에 뭐가 있어요? 이 강도 봐야 되고 삼 강도 봐야 되고 영상도 만들어야 되고, 그러면 이 단기 기억이 어떻게 돼요? 날아가 버려요. 그러니까 나중에 와서는 일 강 봤던 거 다시 보면 또 새로운 거예요. 그죠? 근데 그거를 반복을 최소화하시려면은 제가 금방 말씀드렸던 것처럼